예, 지금이 6시 38분이고 오늘 경기도 고양이 38도 5분이라고 38.5도, 체온보다 2도가 더 높은 거예요. 지금 바깥에서는 인조잔디를 이 한창 더울 때 <laughs> 깔았어요. 어떻게 미련한 건지, 사실 기계가 한 것도 있지만, 저는 오늘 다른 방송 일정 없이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동영상만 이제 네 개째 올립니다. 그런데 갑갑하고 답답한 그 선고 하나와 청와대 국민청원 답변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는 겁니다. 28사단 윤일병 사건이라고 하면 잘 아실 겁니다. 너무나도 처참하게 살해당한 2014년 육군 28사단 내에서 학대 행위, 폭행을 인해서 아주 처참하게 살해당한 윤일병의 유족들이 주범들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소송과 또 주범을 상대로 낸 거죠. 실제로 이 건에 대한 형사 판결은 이미 끝났습니다. 판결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가족이 왜 지금 이 국가를 상대로 국가배상 청구를 제기했냐 하면은, 당시에도 그런 논란이 있었어요. 논란이 아니라 실제로 그 당시에 문제가 있었죠. 큰 문제가 있었죠. 무슨 거냐면, 군의 잘못, 특히 범죄자들이 처벌되는 건 당연한 건데, 실제로 이 관련된 이 헌병대장, 헌병수사관, 그리고 국가수 관련자들, 의무지원관, 국방과학수사의 법의관, 28사단 검찰관 등등등은 무혐의로 판단을 군 검찰을 무혐의로 불기소 결정을 했고, 그게 이제 그쪽은 된 거죠. 그러니까 기소조차 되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이 사안은 애초에 초기 군 당국의 어떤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사실 상당히 부실, 은폐, 시도 정황이 있어서 군인권센터가 문제 제기를 했고, 초기에는 질식사로 사망했다 발표했지만 결국은 재수사를 해보고 그러면서 보니까 맞아갖고 죽은 거죠. 외상성 뇌손상, 맞아갖고 여기가 죽은 거예요. 가혹행위. 그래서 결국은 재수사로 인한 속발성 쇼크, 자멸 증후군, 뭐 이렇게 비참하게 맞아서 죽은 겁니다. 근데 문제의 핵심은 여기 있죠. 그러니까 그 범죄자들은 처벌받고, 그건 뭐 미약하게 받았지만 어쨌든, 근데 그거를 제대로 수사하지도 않고 은폐하려고 했던 애들은 헌병대장, 28사단 헌병대장, 헌병수사관, 의무지원관, 국방과학수사연구소 법의관, 28사단 검찰관 등등은 무혐의 처리, 불기소돼 갖고 방법이 없어요, 형사적으로. 그래서 이제 국가를 상대로, 이들은 국가의 업무를 대신하는 거니까 손해배상청 민사소송하는 경우죠. 예전에 기억나시겠지만 현대중공업 하청 노동자였던 정범석 씨의 사건은 경찰이 자살 처리했지만 민사에서는 사실은 뒤집어져 갖고 국가에 이 책임을 물어갖고 뭐 이렇게 된 부분이 있죠. 자, 제가 가장 문제 제기하는 것도 이 부분입니다. 지금 공군 부사관 사건에서 정작 그 범인들도 나쁜 놈들이지만 그거를 은폐, 축소, 보고체 누락했던, 만약에 지금 28사단 윤일병 사건이 지금 벌어졌다고 하면, 올해 벌어졌다고 하면 아마 똑같았을 겁니다. 제가 장담하죠. 여러분도 그건 동의하실 겁니다. 똑같이 대충 부실하게 아니면 고의적으로 은폐하고 축소하고 보고 누락하고 이거를 검찰관, 헌병대장 다. 그러니까 2014년에 발생을 했기 때문에 그때는 쉽게 말하면 쉽게 은폐하고 축소한 거고, 지금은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 면에서 이 공군부사관은 여러 다른 증거들도 남겼고, 그러니까 너무 이 유가족들이 억울하고, 제가 봐도 사실은 피가 거꾸로 솟는 것처럼 분개, 개탄스럽고 분개스럽습니다.
결국은 이 얘기죠. 당시에 증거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민사재판부도 당시에 그렇게 은폐 시도를 한 건지 뭔지 증거가 없다. 왜? 어차피 걔네들이 다 어떤 보고서라든가 내용 이런 것들을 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고 공개도 안 하고 있다 하더라도 지들이 다 조작해서 했던 거를 바깥에 있는 민사법정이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공문서를 위조한 게 아니냐, 아니면 뭔가, 근데 아니 뒷받침 증거가 없다. 이런 거죠. 너무나도 안타깝고 아쉽고 분노하는 거죠. 윤일병을 그렇게 처참하게 죽인 놈들도 당연히 엄정한 처벌을 받아야 되겠지만, 그걸 그따위로 수사하고 했던 헌병대, 헌병, 지금의 군사경찰, 검찰 이런 그 사단 관련된 놈들은 어떠한 처벌도 받지 않았어요. 어떠한 징계도 받지 않았어요. 그냥 불기소 결정이에요. 아마 지금 잘 나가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외부 군 사법 시스템을 지휘관 바깥으로 돌려야 된다. 결국은 이 28사단 윤일병 사건은 실제로 본질적으로 어떻게 사건이 진행됐는지는 늘 알 수가 없다. 그러니까 사건 자체는 기록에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왜 초기에는 그랬고 뒤에는 그거를 뭐 어슬렁에게 이렇게 처리하려고 했는데 문제 제기하니까, 그러니까 기존의 방식 똑같죠. 그러니까 대충 군대 내 사람이 죽으면은 자살 처리하거나, 아니 왜 자살 처리하거나 또 되게 축소하고, 왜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증거를 확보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실제로 헌병이나 검찰 애들 능력이 없어요. 무능해요. 어떻게 수사하는지도 몰라요. 대충 이 자백 같은 걸로 해갖고 그냥 대충 처리하는 거예요. 증거도 확보돼 있지 않아요. 증거도 엉성해. 그리고 그것은 그 군 있는 그 군 판사 하나도 다 똑같아. 다 같은 놈들이야. 그런데 어떻게 밝혀지냐 이 말이에요. 그때 너무 사건 자체가 커갖고 여론이 비등하니까 저 정도가 됐지, 여론이 움직이지 않았다면 똑같이 붙였을 겁니다. 근데 그 민사법정에서 이걸 다시 국가의 손해배상을 하는 게 이게 참 어렵다. 그러면 어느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즉 말하자면은 애초에 이런 거는 군대 내에서의 어떤 사건, 사고 등에 대한 정확한 기록, 그 기록을 왜곡하고 조작했을 경우 강한 처벌, 이런 것도 필요한 거고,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런 기록이라든가 아니면은 그런 절차에 대한 투명성이 없기 때문에 도대체 걔네들이 뭘 하는지를 모르는 거고, 실제로는 탄피가 여기 있었는데 저쪽으로 옮겨놓고 사진 찍고, 여기 갔다가 놓으니까 시신이 이쪽에 있었는데 저쪽으로 했다고 사진 찍고 진술 받아내고, 늘 했던 군사경찰 애들, 군검찰 애들 늘 했던 그 나쁜 짓들이죠. 이 윤일병 사건도 그렇게 시도하려다가 실제로는 그렇게 못했던 거죠. 근데 그게 고의성이 있었냐 없었냐. 그러면은 그 고의성이 있는 군사경찰대, 검찰단의 그 핸드폰을 압수수색하고 아니면 뭔가 관련된 자료들을 통해 수사가 진행되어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어차피 다 똑같은 놈들이야. 지금 우리 공군 부사관 사건에서 보세요. 공군 검찰이나 육군부 군 검찰이나 국방부 조사본부나 그쪽 놈들이나 다 단통속이야. 그러니까 서로 그냥 쉴드 쳐주고 다 하고, 그 제대로 그들을 조사를 아예 뭐 안 된 거죠. 아예 안 돼 그냥 뭐 불기소 처분해버리니까 그걸 다시 제기하기 힘들다. 왜? 자료가 없는데. 애초에 그러면 걔네들을 수사했던 군 검찰 애들도 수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럼 이럴 경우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은폐 의혹이 있을 때, 은폐 의혹 조작 왜곡이 있을 때 군 검사들, 군 판사들을 수사할 수 있는 시스템 뭐냐? 사실 지금 같은 경우 공수처 같은 데가 그런 걸 해야 되겠죠. 그런데 그러라고 만든 건데 이름이 너무 적어. 그리고 군의 그 기록들을 접근도 못해. 이게 진짜 군사법의 개혁입니다. 이 윤일병 가족들 얼마나 처참하겠습니까? 그리고 이 윤일병 사건이 이따위로 처리되니까 국가배상 없다. 이전에 많은 이런 군대 내 의문사라든가 이런 아예 그 자살로 처리된 사건도 많죠. 실제로는 때려 죽이고 뭐 오발 사고 나서 근데 자살했다 그러고 이렇게 해가 처리한 사건들 기록도 없고, 이런 억울할 일이 어디 있습니까? 분단 국가에서 징집제도를 가지고 있는 제도에서 징집된 병사들에 대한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지 못하면 국방이 제대로 쓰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군사법제도의 개혁, 지휘관들로부터 군사법권을 뺏어갖고 바깥에서 하도록 하는, 그리고 이 펀펀이 노는 군 검사나 판사 이런 놈들보다는 외부에 의한, 그리고 그들도 수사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군 내부에서 벌어지는 여러 건들 정확 기록을 남기고, 기록을 안 남기면 그 자체로 징계하는 부분들. 그래서 투명화, 기록화, 이것이 계속 조선시대 수군, 충무공 이순신 시대 그 기록들을 보십시오. 조선시대에도 병영에서 그 나타난 사고 다 기록하고 그랬습니다. 수백 년 전에도 그랬던 걸 지금 우리가 그걸 못한다. 이게 현대민주주의가 맞습니까? 대한민국이? 엉망개판이죠. 처참하게 맞아 죽은 윤일병하고 윤일병 가족들한테 참 심심한 위로의 말을 드리고 싶지만은 사실 위로의 말보다는 사실은 군 사법 시스템의 개혁이라는 것이 결국은 국가의 책임을 묻고 국가가 그것을 바꿔야 된다고 하는. 그런데 군대 내에 있는 똥별놈들이라든가 군에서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퇴직 장성놈들, 관련된 그 기득권을 꽉 가지고 있는 애들, 사실 그 걔들부터 잡아 족쳐야 되거든요. 사실 걔네들이 뒤에 있기 때문에 함부로 제대로 못하는 거죠. 군 법무관들의 탄탄한 조직들, 퇴직 군 법무관들, 우리나라의 그 변호사 업계의 기득권들, 전관들 연결되고 장성들, 퇴직 장성들의 탄탄한 이런 기득권 시스템이 모여있기 때문에 지금의 시스템을 움직이지 못한다는 겁니다. 진정한 대한민국 사회의 개혁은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된다. 다른 데도 있지만 사법개혁. 참 너무 안타깝습니다. 징병돼 갖고 간 우리의 20대 초반의 아이들이 미친놈들한테 맞아 죽는 거, 가혹행위 당하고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가혹행위를 당해서 처참하게 죽었는데 그것을 밝혀내지도 못하고 그걸 왜곡 조작을 시도한 놈들을 잡아내지도 못하고 처벌하지도 못하는 이런 나라가, 이런 꼴이 참 너무나도 통탄스러운 거죠. 그리고 본질적으로는 그때 있었던, 그때 28사단에서 그 수사를 엉망으로 했고 기소를 엉망으로 했던 애들은 어디 가서 또 잘 먹고 잘 산다는 거 아닙니까? 아마 얘들은 어디 뭐 변호사 짓 하고 있고 어디 가서 뭐 저 하고 있겠죠. 마치 대단히 뭐 군대 내에서 열심히 뭘 되게 잘한 것처럼 경력 세탁해갖고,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한 사건 더 하면 청와대에서 고 손정민 씨에 대한 청와대 청원에 대한 답을 했나 봅니다. 무려 52만이 되는 청와대 청원을 에 대한 부분을 답변을 했습니다. 52만은. 그 내용은 그겁니다. 경찰은 변사사건 종결과 별도로 강력 한개팀을 지정, 마지막 행적을 계속 확인하고 있다. 계속 확인만 하는 거죠. 그때부터 계속 확인만 하는 겁니다. 뭐 하고 있을까요? 어떻게 확인하고 있을까요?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확인한다고 하겠죠. 실제로 그러면 얘네 매일 그럼 뭐 하고 있어? 보고서 내놔. 보고서 안 주겠죠? 해도 뭐 그냥 뭐 대충. 그러니까 저는 손정민 씨가 어떻게 죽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경찰의 그 변사사건 관련된 발표, 최종 발표를 들은 적도 없습니다. 부친한테 얘기를 통보했다고 하대요. 근데 부친의 SNS 상으로 봐서는 중간 발표랑 다른 게 없더라. 그럼 도대체 어떻게 죽었다는 겁니까? 말하자면 모르는 거예요. 즉 아직 어떻게 죽었는지 모르는 거예요. 경찰도. 근데 모르니까 어떻게 죽었는지를 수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걸 그럼 정확히 어떻게 죽었는지 까라. 까지도 않고 유족한테만 얘기하고. 그러니까 지금 얘기되는 거야 뭐 서초서 강력팀 7개 팀 투입, CCTV 126개 동, 차량 193대, 목격자 16명 조사, 토양 수중 분석, 통화 내역, 디지털 포렌식, 오류 감정, 뭐 현장 수색. 이거는 중간 조사 결과 다 나왔던 거고, 뭐 웃기지도 않는 그 소리인 거고. 도대체 그러니까 이만큼은 했어. 근데 결과가 없어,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결과가 없던데, 예? 결과가 없는데 무슨 그 근거로 범죄와 관련된 정황은 확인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까? 다시 확인해 보시죠. 손정민 씨가 죽은 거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죽었는지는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른다 중에 하나는 범죄로 죽었다는 것도 모른다는 겁니다. 명확히 하시죠. 명확히. 손정민 씨는 죽었습니다.
그런데 모르고 어떻게 죽었는지 모르는데 그 어떻게 죽었는 중에 하나인 범죄로 죽었을 수도 있고 자살했을 수도 있고 뭐 다른 어떤 사고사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모든 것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 얘기가 지금 경찰의 얘기입니다. 그 경찰 얘기를 받은 청와대의 얘기입니다. 딴짓 하지 마세요. 어떤 언론이나 이런 애들에서 뭐 정황 얘기하고 허튼 소리 하지 마세요. 명확한 거는 모른다는 겁니다. 손정민 씨가 어떻게 죽은지 모른다는 겁니다. 모른다는 걸 기초로 해갖고 처음부터, 즉 탐정을 쓰든 아니면 다른 어떤 수사기관이 하든 제로베이스에서 그러면 경찰력이 다 그쪽에 동원되니까 안 된다. 그러면은 유족이나 아니면 관련된 시민단체한테 관련된 기록을 넘겨갖고 그쪽에 협조할 수 있게 하면 돼요. 누가 강제수사권을 달래요? 그것만이라도. 그러니까 모르면 모른다고 하고 인력을 빼지 못하니까 협력 조사를 하도록 하고 그럼 되는 거예요. 엉뚱하게 강력팀 지정해갖고 뭐 하고 있다라고 하지 말고, 하긴 뭘 합니까? 지금 동안 했는데 나온 게 하나도 없는데 시간만 끄는 거 아닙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변사사건 심의위원회 위원명단, 왜 위원명단 공개 못한다고 하면 회의록 어떻게 결정 내렸다. 근데 내용이 없죠. 모르는 거니까. 쓸데없이 그 어떤 모 방송처럼, 응? 마치 이렇게 영화 찍듯이 몽타주 기법으로 이렇게 하듯이 인식을 이렇게 쫙 하듯이 이렇게 그런 엉뚱한 짓 하지 마십시오. 다시 말씀드리면 모르는 겁니다. 어떻게 죽었는지. 그리고 확인 중인 겁니다. 근데 가장 답답한 게 이런 거죠. 경찰이나 검찰이 어떤 사건이나 어떤 거에 대해서 국민의 세금을 들여서 뭘 했는데 그 어떤 거에 대한 교차 검증을 받을 생각도 안 하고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한 것도 안 해요. 그 내부적 감찰도 안 해요. 그 수사가 제대로 된 건지 안 된 건지에 대해서 감사원의 감사 청구라든가 아니면 외부의 어떤 그런 관리 감독 규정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여태까지 검찰은 감사원의 감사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요번에 한 번 있을까 말까? 그것도 그냥 대충.
왜? 검찰은 힘이 세죠. 검찰이 수사받는 걸 상상을 못하죠. 경찰은 그러기서는 검사들이 했죠. 그런데 그것도 제대로 됐냐? 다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지들 마음대로. 그러니까 내부 감찰. 그들이 국민의 세금을 통해서 수사 행위를 했다고 하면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국민한테 져야 됩니다. 결과로 지는 게 아니라 과정으로 져야 되는 겁니다. 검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하지 않으면 그들은 공무원이 될 자격이 없는 거고 공무원이라고 말할 것도 없습니다. 쥐들이 뭔데? 국민의 세금으로 먹고 살면서 뭐 행위를 하면서 국민의 세금으로 한 행위에 대해서 공개도 안 하고 지들 마음대로 결론 내리고, 그게 무슨 그런 행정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사법부도 저는 똑같아야 된다고 봅니다. 사법부도 역시 포괄적인 큰 국가의 시스템 안에 판사들도 존재하는 겁니다. 그들이 어떻게 행위되는 걸 재판의 독립성 때문에 그거를 세세한 건 기록 못한다 하더라도 그건 간섭으로 재판의 독립성에 대한 침해를 받을 수 있으면 그것이 아니라 결과, 재판 결과에 대한 공개, 그리고 그들의 판사의 채용에 대한 투명한 공개, 지들끼리 채용하지 말고, 또한 각각의 증거 분석이라든가 진술 분석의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까지 객관화시킬 수 있는 거에 대한 기준에 대한 공개, 이런 것들을 해야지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법 시스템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지들이 제일 똑똑해갖고 내가 판사니까 다 필요 없어, 내가 다 판단할 거야. 이건 전근대적인 사법 시스템입니다. 현대민주주의국가에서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마찬가지로 검찰이나 경찰도 똑같아야 된다고 봅니다. 자기들이 국민의 세금으로 뭘 했으면은 공개해야 돼요. 그것이 개인정보의 침해라든가 아니면 사건에 대한 심각한 왜곡이라든가 어떤 이 범죄 예방에 심각히 저해되는 걸 제외하고는 당연히 공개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공개 못하면 몇 년 뒤에 기간을 두고라도, 그렇죠? 미국 CIA에서는요, 그 엄청난 그 국민 세금을 쓰면서 30년 한도에서 다 공개합니다. 그죠? FBI도 마찬가지죠.
지금 국정원이나 경찰이나 검찰은 뭐 똥배짱이 있어서 그런 거 공개 안 합니까? 지들이 뭐라고? 지들이 국민 위에 있습니까? 근데 그걸 지적하고 그거를 촉구해야 될 국회 의원놈들은 펑펑이 놀고 있고, 언론은 그들과 뽕짝 맞아갖고 오히려 국민과 시민들을 여론을 조작하고 있어요. 그게 지금의 우리의 현실 아닙니까? 제대로 된 사건 사고에 대한 그 기사나 제대로 몇 건이나 있습니까? 우리나라 언론에서 그냥 검찰이나 경찰 애들 그 지들이 그 공부한 애들이 하는 거 받아 쓰기 바쁘고 그 내용이 뭔지도 모르고 사건이 뭔지도 모르고, 그래서 그거 잘 써갖고 지들 기자 출세하고 뭐 이런 언론의 기본적인 사명감도 없는 기레기들, 그리고 그것과 꿍짝 맞는 경찰, 수사관들, 검사들, 도대체 그들한테 국가관이나 이 정의는 어디가 있는 겁니까? 어쨌든 거기까지 갈 필요는 없고, 다시 말씀드리면 명확히 합시다. 손정민 씨 사건에서 손정민 씨는 돌아가셨지만 손정민 씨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는 여러분도 모르고 저도 모릅니다. 경찰도 모릅니다. 다만 ING입니다. 그러면은 다른 대안을 찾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투명한 사건 정보의 공개, 그리고 그때까지 해왔던 관련된 어떤 증거 자료의 투명한 공개를 통해서 본인들이 못하면 다른 제2, 제3의 단체 아니면 어떤 데서 할 수 있게끔 놔줘라. 응? 그게 필요한 거죠. 영원히 고통받는 관련자들의 한을 풀기 위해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손씨 부모 최소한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한 것만 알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아까 윤일병 사건도 똑같습니다. 아들 잘 키워서 국가에 봉사하라고 보냈는데 징병해서 나쁜 새끼들한테 맞아 죽었는데 그걸 제대로 수사도 안 하고 조작해 공망을 만들고 겨우 이렇게 해서 했는데 국가는 책임이 없다라고 해. 내용이 뭐야? 기록이 없어. 증거가 부족해. 그러니까 국가의 책임 묻을 수가 없어. 이게 뭡니까? 이따위가. 예? 이게 전 세계 그 10위 안에 드는 국가의 그 사법 시스템 맞습니까?
어쨌든 오늘은 참 여러 얘기를 다루지만은 사실 군사법 개혁, 투명, 공개, 외부 세 가지, 그리고 또 손정민 사건에 대한 청와대 국민청원 답변, 이걸 하면서 마음이 좀 답답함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도 희망을 갖고, 희망을 갖고, 희망을 갖고 조금씩 우리가 전진하면 언젠가는 정의로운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자, 더위 잘 버팁시다. 조금 일산은 지금 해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아까는 진짜 <laughs> 여기가 그냥 후끈 뭐 열기가 다가오고 막 선풍기를 틀었는데 뜨거운 바람이 나와요. 또 인간은 또 그런데 버팁니다. 인간의 삶이라는 게 이렇게 쉽게 지지 않습니다. 끈질긴 삶의 생명력으로 좋은 세상 만들기 위해서 조금 조금씩 노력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